충주 푸르지오 더 퍼스트 4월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충주시 주덕읍 화곡리 1111번지에 충주기업도시 주상 1블록에 들어가는 서충주 푸르지오 더퍼스트 4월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순서는 공급 개요, 두 번째로 공급 일정을 보고, 세 번째 충주시 아파트 매매 흐름, 네 번째 충주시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급 개요를 보면 위치는 충주시 주덕읍 화곡리 1111번지 충주기업도시 주상 1블록에 들어가고, 규모는 지하 4층, 지상 38층 총 8개 동 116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파트가 1029세대, 오피스텔이 140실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74타입이 286세대, 84타입이 571세대, 101타입이 167세대, 124타입이 5세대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충주 푸르지오 프리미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충주 푸르지오는 비규제 프리미엄이 있는데 일단 전국 청약이 가능하겠습니다. 기업형 도시로서 전국 청약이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비규제 지역이다 보니까 전매 제한이 없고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다. 즉 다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대주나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거주 제한이 없고 재당첨 제한도 없겠습니다. 이게 1순위만 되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프리미엄 7가지를 알아보면 검증된 푸르지오 브랜드다. 그 다음에 비규제지역 투자 특권, 즉 전매 제한이 없고 전국 청약이 가능한 비규제 지역이라는 것. 그 다음에 37층으로 초고층 랜드마크를 형성할 것이다. 그 다음에 1169세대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혼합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랜드마크를 구성하고, 사통팔달의 쾌속 교통망, 즉 중앙탑 IC라든지 북충주 IC 이렇게 있고, 중앙공원과 특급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다. 그 초등학교, 중학교 예정 부지가 지금 현재는 미정되어 있지만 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도시 프리미엄, 충주 최대 규모 서충주 신도시 비전과 산업단지 추가 조성 계획 등이 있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충주 기업도시에 있는 여기에 서충주 푸르지오 더 퍼스트가 있습니다. 그 상업지역과 그 다음에 주상 1블록 그렇게 옆에 있어 가지고 일반 상업지구 혜택을 볼 수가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부지가 옆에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중앙공원이라든지 이런 근린공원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공급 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2년도 4월 21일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특별 공급은 5월 2일 날 월요일 날 있을 예정이고, 당첨자 발표는 5월 11일 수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서충주 푸르지오 최근 뉴스를 보면 서충주, 아산 등 지방 비규제 지역 4월 중에 1만 4천 세대 가구가 분양할 예정이다. 그래서 서충주 푸르지오 더 퍼스트가 분양 예정인데 아파트 1029가구가 분양 예정이라는 뉴스가 있고, 한국경제에서는 서충주 푸르지오 더 퍼스트 전타입 4배 이상 설계를 적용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뉴시스에서는 청주에 이어 충주도 3.3평방미터당 분양가가 1,000만원 돌파 임박했다. 즉 서충주 신도시의 푸르지오 더 퍼스트를 이렇게 쭉 승인 신청했다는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충주시 아파트 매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충주시 아파트 매매 건수를 보면 이게 4월 2일자 오늘 날짜로 국토교통부에서 실거래가를 추출해서 통계 분석한 자료입니다. 20년도를 보면 12월 달 554건으로 월별 최다 거래량을 보였고, 21년도에는 9월 달에 550건으로 최다 거래량을 보였습니다. 9월 달 이후 전국적인 현상에 맞게 거래량이 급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2월 달 215건으로 월별 최소 거래량을 보인 이후 1월 달, 2월 달 거래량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2년도 거래량을 보면 1월달 223건에서 2월달 330건으로 전월 대비 47.9% 매매 건수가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3월달도 거래신고 한 달 이내인 점을 감안하면 2월달보다 거래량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거래량이 저점을 지나 다시 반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1년도 매매 건수는 월평균 430건으로 20년대 374건 대비 14.9% 매매 건수가 증가를 했습니다.
충주시 아파트 84타입 월 평균 매매 금액을 보면 아래 차트는 충주시 전체적으로 84타입 평균 매매 금액이고, 요것도 보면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다가 뭐 조정을 받는 모습 보이다 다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3월달은 평균 가격이 지금 많이 하락한 모습을 보이는데 전체 추세선으로 보면 우상향하고 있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우회 차트를 보면 지속적으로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2년도 3월달 4억 평균 매매 금액이 4억 5,800만 원으로 최고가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21년도 전체 평균 매매 금액 상승률을 보면 20년도에 평균 2억 2,349만 원에서 21년도 2억 6,107만 원으로 16.8%가 20년 대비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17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만을 놓고 보면 20년도에 2억 7,830에서 21년도 평균이 3억 6,200만 원으로 20년도 대비 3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즉 신축이 구축보다 상승률이 높았다는 걸 볼 수 있고, 20년도에 구축과 신축의 간극보다는 21년도 신축과 구축의 간극이 더 많이 벌어졌다. 양극화가 심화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22년도 17년도 이후에 평균이 벌써 이제 4억대를 돌파하고 4억 3,700만 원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뭐 조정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충주시는 조정받는 게 아주 짧고 계속 상승 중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충주시 22년도를 한번 살펴보면 1월 달에 3억 1천만 원대에 있다가 2월 달에 3억 1248만 원으로 전월 대비 0.6% 정도 상승을 했는데, 2017년도 입주한 아파트만을 놓고 본다면 1월 달에 4억 2137만 원에서 4억 3,800만 원대로 1월 달 대비 3.9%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충주시 아파트 최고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 최고가는 20년도에 12월 달에 처음으로 4억선을 돌파를 했고, 21년도에는 12월 달에 5억 3천으로 최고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22년도 2월 달에 5억 3,500으로 다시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최고가만 놓고 봤을 때 보면 지속적으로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 감소와 함께 최고가도 조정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장기 곡선을 보면 지금 2월 달에 5억 3,500 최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보면 계속 우상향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최고가만 놓고 봤을 때 21년도 5억 3천에서 22년도 5억 3,500으로 21년 대비 0.9% 정도 최고가를 갱신했고, 21년도의 최고가는 20년도 대비 29.2% 상승을 했습니다. 충주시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22년도에는 입주 예정 물량이 0건으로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시점이 되고, 23년도에는 1132세대가 입주 예정으로 수요 1000세대에 비하면 적정한 수준으로 23년도에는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24년도, 25년도에는 아직 입주 예정 물량이 확정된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24년도, 5년도 공급은 부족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